2025년 8월 14일 광복절 하루 전 밤, 광복절 이제 12시 되기 직전입니다. 11시 45분입니다. 올해 8대 0으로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을 했는데 이제 3월만 해도 사람들로 북적이었습니다. 그렇지만 8대 0으로 탄핵 결정을 한 헌법재판소가 역사에서 어떻게 기록될지 지금 2025년 8월 15일 광복절 되기 직전에 8월 14일에 지금 이 영상을 찍습니다. 3월 달에 왔을 때는 시위 때문에 아주 시끄러웠던 헌법재판소 앞입니다. 과연 전원일치 파면 결정을 역사가 어떻게 기록할지 역사의 관점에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